마치 다윗 역시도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 역시도 실패하는 모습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히스기야 역시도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드디어 그가 왕으로 세움받은 지 14년에 앗수르가 남유다를 향해서 공격해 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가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그가 의뢰하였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그런 신실하였던 그런 왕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는 발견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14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있었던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종교개혁을 단행했고 온 남유다가 평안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큰 어려움이 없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된 겁니다. 그런 시간 동안 그는 그의 신앙은 점점 더 무뎌져 가기 시작했고 날카로움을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비록 그가 6년 되는 그 시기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속히 자신의 모습을 돌아봐야 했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앗수르가 이 남유다를 향하여서 침공해 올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보다는 정치적인 또 외교적인 그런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앗수르는 당대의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연합전선을 펼 필요가 있었고 그 가운데 바로 애굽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사실 멸망당했던 북이스라엘이 마지막에 했던 행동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 왕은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 연합전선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애굽과 손을 잡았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비참하게 멸망당하는 것, 그리고 온 백성이 흩어짐을 당하게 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는 것을 바라보았음에도 히스기야 왕은 그 실패했던 자리로 똑같이 나아가서 이 애굽을 의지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제는 앗수르의 침입에 대해서 침입을 당하게 되면서 바로 항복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앗수르 왕에게 이르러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스기야의 그런 신앙적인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비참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 앞에서 엎드려서 항복하고 있으면서 내가 범죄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행동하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5절 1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문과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궁의 곳간과 성전의 곳간을 다 열어서 거기 있는 은과 금을 다 앗수르 왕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성전의 문에 칠해져 있었던 금을 다 벗겨가지고 그것을 앗수르 왕에게 다 바치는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이 앗수르 왕에 대해서 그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이 했던 방식으로 똑같이 살아갑니다. 아하스 왕이 친앗수르 정책을 펼치면서 성전에 또 곳간에 있는 금과 은을 다 앗수르 왕에게 바친 것을 똑같이 그의 아들 히스기야 역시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더 나아가서 성전에 금으로 붙여져 있는 그 금과 은을 다 떼어서 그것까지 바치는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얼마나 비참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될 때 우리는 이 히스기야 왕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과거에 실패했던 사람들, 세상의 방법대로 사람을 의지하고 그렇게 결국 멸망당했던 그 똑같은 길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왕도 아니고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자리를 벗어나게 될 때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람을 의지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끝은 이처럼 비참하고 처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통해서 어려움과 또 환난의 상황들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이러한 거룩한 지혜를 받게 되지만 은혜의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 이처럼 비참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앗수르의 사신이었던 랍사게를 통하여서 또 더 이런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랍사게는 22절에서 히스기야 왕에게 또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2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고 하면 바로 히스기야가 행하였던 종교개혁에 대해서 지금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랍사게가 종교개혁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종교개혁을 한 결과가 바로 이 남유다의 멸망과 관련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단행했던 산당을 제거하고 우상을 제거하는 것들, 그것이 결국 아무런 소용이 없고 결국 지금 이러한 비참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종교개혁을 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지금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랍사게는 두 번째로 이렇게 비판합니다. 종교개혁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의 그 꼴을 보라는 겁니다. 겁쟁이처럼 자신은 잘못하였다고, 그리고 왕궁과 성전에 있는 모든 금과 은을 다 바치지 않느냐고 지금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의 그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일 수 있겠느냐라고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은혜의 자리를 떠나게 될 때 세상에서 이렇게 비웃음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세상을 정복해 나가는 것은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비웃지 못하고 우리의 우리가 그 세상을 정복해 나가는 강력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은혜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의 기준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비웃지 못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온전히 정복해 나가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서 있어야 할 곳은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은혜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나의 자리임을 바라보게 하시고 은혜의 자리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